오늘 보실 우리 집은 파란 하늘 하얀 뭉게구름과 자연을 그린 커다란 소나무가 반기는 정남향 입지, 단아한 단층 전원주택으로 나를 위한 공간 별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신복리 소재로 서울과 사십 분 거리로 가깝고 이 차선 대로에서 이백 미터 넓고 포장 잘된 평지 진입로로 들어옵니다. 옥천면 농협 하나로 마트 삼 킬로미터로 가깝고 양평읍 내 경의중앙선 케이티엑스 정차하는 양평역이 칠 킬로미터 거리로 시장, 마트, 병원, 은행, 관공서 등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합니다. 양평교통의 중심 육 번 국도와 수도권 전철 경의중앙선 아신역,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이용하는 양평 아이씨가 육 킬로미터, 차량 팔 분 거리로 교통 인프라도 편리하게 이용합니다. 옥천면은 양평의 초입에 해당돼서 서울 잠실역도 사십삼 킬로미터, 차량 사십 분대 거리라 서울도 편하게 나들이 합니다. 큰 길에서 평지로 편하게 진입하며 앞으로 탁 트인 정남향 입지로 하루 종일 밝은 햇살 가득 들어옵니다. 담장 둘러 온갖 꽃나무 유실수 식재되어 있으며 넓은 잔디마당 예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본채와 별채 구성으로 전원주택의 멋을 한껏 자랑합니다. 조용한 마을에서 유유자적 한가로이 여유로운 여가를 함께 즐기실 나만의 공간이 필요하실 분을 위한 특별한 공간의 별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올 리모델링되어 최상의 상태로 개방감 최고의 전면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 공방, 화실, 작업실 등 나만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하기 최적의 별채 공간입니다. 대지 구백십사 제곱미터 이백칠십육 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물 본채 백팔십사 점 사일 제곱미터 쉰여섯 평, 일 층, 방 셋, 욕실 둘, 큰 거실, 개방감 최상의 주방, 벽돌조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 준공입니다. 별채 육십육 제곱미터 스무 평, 경량철골 구조로 역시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 준공입니다. 이 차선 큰 길에서부터 초보 운전도 편하게 운전하는 평지 차량 교행하는 넓은 도로로 이백 미터 진입하며 집 앞 도로 옆이 우리 토지라 외부에 넉넉하게 주차합니다.
본채 거실 기준 정남향 입지로 지하수 대공 사용하며 태양광 설치해서 전기요금 저렴하게 이용합니다. 지하수 정화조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합니다. 당초 구억 이천만 원에 매매 원하셨지만 오천만 원 인하해서 팔억 칠천만 원에 매매 의뢰했고 부동산 불경기라 일억 이천만 원 더 인하해서 이제는 급매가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물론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가격 더 조정해 보겠습니다. 현 집주인께서 워낙 쓸고 닦고 관리를 잘하셔서 손볼 것이 없이 깨끗합니다. 정남향으로 자리하고 사방 막힘없이 탁 트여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까지 밝은 햇살 가득 들어오며 겨울에 눈도 잘 녹아 전원생활을 영위하시기 안성맞춤 전원주택입니다. 평탄지형에 위치하며 자연석으로 살짝 복토를 하여 시원한 풍광이 있고 진입과 접근성이 최상이며 대문 입구 커다란 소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서울에서 가깝고 평지대로 진입이 아주 편리하고 정남향에 입지하며 노후에도 불편함 없이 기거하시기 위해 단층으로 설계한 주택을 선택했으며 별채 리모델링해서 나만의 공간까지 만들었습니다. 동선 효율 좋은 기역자 밝게 세팅한 오픈형 주방입니다. 주방 옆으로 자질구레한 수납하는 다용도실이며 뒷마당 편리하게 이용하는 외부 출입도어 있습니다. 많이 수납할 수 있게 팬트리 선반 설치했습니다. 현대적 감각으로 멋지게 디자인한 실내는 많은 창으로 개방감 최상이며 햇살 잘 들어받습니다. 샤워부스 있는 정갈한 컨디션 최상의 공용 욕실입니다. 본채 거실 기준 정남향 입지로 태양광 설치해서 전기요금 저렴하게 이용합니다. 많은 창으로 개방감 최상이며 햇살 잘 들어받습니다. 큰 창 자연을 가득 담고 있으며 환기 잘 되어 밝은 방입니다. 안쪽 우측 세탁 다용도실입니다. 전원주택 살이에 필요한 물건들을 수납합니다.
안방만큼이나 크고 밝은 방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햇살 가득 들어 밝은 동쪽 큰 창 역시 전원의 자연을 담고 있는 방입니다. 현 집주인께서 워낙 쓸고 닦고 관리를 잘하셔서 손볼 것이 없이 깨끗합니다. 정남향과 서향에 밝은 햇살 가득 품고 있는 안방입니다. 열두 자 시스템 붙박이장 시공했으며 양면창으로 개방감 최상입니다. 안방 안쪽으로 파우더룸 갖춘 프라이빗한 안방 욕실입니다. 욕조도 갖추었으며 정갈하고 환기창으로 뽀송뽀송 관리 최상의 컨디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 리모델링으로 별채 스무 평은 현재 서재로 이용 중입니다. 실거주하시며 여러 용도로 별채를 활용하기 좋은 매물입니다. 활짝 열리는 폴딩도어 큰 창으로 목가적인 전원의 힐링 view를 선사하는 밝은 별채로 야트막한 야산과 파란 하늘을 한눈에 가득 담고 있는 영구조망의 멋진 힐링 view 별채입니다. 파란 하늘 하얀 뭉게구름과 자연을 그린 커다란 소나무가 반기는 정남향 입지, 단아한 단층 전원주택으로 나를 위한 공간 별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